I'm I'm speaking now. 계속 말하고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지금 이 순간에 하고 있는 일을 나타내는 게 현재 진행형. 그럼 과거 진행은요, 옛날에 어느 한 시점, 음, 예를 들면 어젯밤 여덟 시? 아니면 내가 어제 전화했을 때, 이런 식으로 과거 한 시점에 그 당시에 하고 있었던 동작을 설명하는 게 과거 진행형이거든요. 예문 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현재 진행형 살펴볼게요. 지금 하고 있는 일이어서요. 뭐뭐 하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거든요. 질문을 어떻게 하냐면요. What am, 아까 했던 제가 드렸던 질문이 What am I doing now? 였어요. 그러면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니? 라는 질문이었던 것처럼 what 다음에 비동사를 써줍니다. What are you doing now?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 주어가 오고요. ing 하고 있는 동작을 ing로 붙여서 써줍니다. 그럼 대답은요. 주어 일단 씁니다. I am sleeping, speaking 이렇게 동작에 ing를 붙여서 써주면 아, 나 지금 뭐뭐 하고 있어가 돼요. 예문 볼게요. What are you doing? 너 지금 뭐 하고 있니? Are you로 물어봤을 때 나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I am reading. 아, 하고 있는 동작이 ing예요. 그리고 am은요, 옛날이 아니라 지금 하고 있다는 것을 가리키는 거거든요. I am reading the newspaper now. 지금 신문 읽고 있어. 이 번 What is she doing? 그녀는 뭘 하고 있니? 하고 있는 동작이 무엇인지를 물어보는 거고요. 지금 하고 있는 동작을 물어보는 거예요. She is talking on the phone. 전화로 이야기하고 있어. 언제 이야기하고 있나요? 현재, 지금 하고 있고요. 무슨 동작을 진행 중인가요? Talking이란 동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삼 번 What are they doing? 그럼 걔네들은 뭐 하고 있니? 그들은 무엇을 하고 있니? 그들은요, 지금이란 뜻, 의, 의, 지금임을 나타낸다고요. 지금 waiting, 기다리고 있어. 하고 있는 동작은 wait입니다. Waiting for the bus. 버스를 기다리고 있어. 이런 식으로요. 지금 하고 있는 것은 am, are, is로 나타내고요. 하고 있는 동작 자체는 ing를 붙여야 돼요. 그럼 어머님들 하고 있는 동작 진행형 할 때는 항상 머릿속에 그 동작을 떠올리셔야 돼요. 그래서 아, dancing 하면 춤추는 장면이 머리에 떠올라야 되고요. 어, sleeping 하면 자고 있는 장면이 떠올라야 돼요. 이런 거 움짤 아세요? 움짤?
짧은 동영상을 움짜리라고 하잖아요. 그 움짜리 자동으로 진행형 공부할 때는 머릿속에 팍 떠올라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요, 우리 연습 좀 해봐요. 제가 동영상을 보여드릴 텐데요. 그 동영상 속에서 사람들이 마구마구 뭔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예문 살펴볼게요. 야구하고 있네요. He's playing baseball. 이번에는 다른 운동이에요. 농구. He is playing basketball. 이번에는요, 두 사람이에요. 두 사람이니까 they are riding a bike. 자전거를 타고 있죠. 이 멋진 분은 기타입니다. He's playing the guitar. 이번에 두 사람은 신나게 노래하고 있어요. They are singing. 이번에 기술이 정말 멋진데요. He's skateboarding. 스케이트보드 타고 있어요. 바다로 갔습니다. 멋지게 서핑하네요. He's surfing. 이렇게 비동사 다음에 동작에 ing 붙여줍니다. 이제 어머님들 차례예요. 뭘 하고 있나요? What is she doing? 네, cook이라는 단어 있죠? She is cooking. What is she doing? 어, 편하게 목욕해요. She's taking a bath. 이번에는요, 신났어요. What is she doing? She's dancing. 춤을 추고 있어요. 목이 말라요. What is she doing? She is drinking water. 이번에 네 명이서 맛있게 먹고 있어요. What are they doing? They are eating. 이번에 이분은 독서 중이네요. What is he doing? He is reading. 이 사람은 열심히 달려요. What is he doing? He is running. 이번에 이 사람 엄청 잘 자네요. What is he doing? He is sleeping. 이 사람은 컴퓨터를 사용하고 있네요. What is she doing? She is using computer. 제일 좋은 팔자예요. What is he doing? He is watching 티비입니다. 여기까지예요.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나타낼 때는 am, are, is로 지금을 표시해주고요. 하고 있는 동작에 ing 붙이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 ing 붙일 때 조금 까다로운 녀석들이 있어요. 몇 개만 살펴볼게요. Swim은 수영하다거든요. 근데 이 녀석은요, 얘를 한 번 더 써줘야 된답니다. Swimming. 왜일까요? 그 다음 두 번째, running, 달리는 것도요. 이 자음 녀석을 한 번 더 써줘야 돼요. Running. 그 다음에 drop, 떨어뜨리다 라는 동사도요. P를 한 번 더 써줍니다. Dropping. 그 다음 chat, 이야기하다, 말하다, 수다 떨다인데요. 이 녀석도 자음을 한 번 더 써줘요. 왜냐고요? 비밀은 바로 앞에 있어요. I 모음이죠. U 모음이죠.
O 모음이죠. A 모음이에요. 그래서 모음이 하나가 나와요. 모음이 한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자음 글자가 하나가 나란히 이렇게 나올 때는요. 그 자음 글자를 한 번 더 똑같이 써준 다음에 ing 붙입니다. 두 번째 경우를 볼게요. die, 죽다. 죽어가고 있어요. 동물들이 마구 죽어가고 있어요. 그럴 때 이 글자는요. 죽어가고 있다를 할 때는 I, E가 Y로 바뀌면서 ing를 써줘요. 거짓말 하다도 마찬가지예요. 어머님들 이걸 바꿔주세요. Y로 바꾸고요. ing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ing를 붙일 때 조금만 신경을 더 써줘야 되는 단어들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약간 쉬웠어요. 지금 하고 있는 일 나타내는 건 쉬웠는데요. 그럼 이번에는 지간, 지난 시간에 배웠던 현재 시제하고요. 현재 진행형은 쓰임이 달라요. 그걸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현재 시제는요. 현재의 사실이나 습관 있죠? 습관을 나타내요. 그래서 그냥 서술하는 거예요. 뭐뭐 해, 뭐뭐 한다 이렇게요. 그런데 현재 진행형은 지금 하고 있는 동작이에요. 움짤. 어머님들 움짤 기억나야 된다고 했어요. 머릿속에 뭔가 동작이 막 진행되고 있어요. 뭐뭐 하고 있다. 그러면 go라는 동사가 있고요. 여기에 두 개의 문장이 있는데 똑같아요. The 케이티엑스 train very fast. 케이티엑스 기차는요, 매우 빠르게 간다.